일단 좀 먹어볼까? 예. 제가 어떤 대답을 하면 다 예입니다, 여러분. 예. 오빠 멋이잖아. 에이, 뭐가 멋이야. 똑같지. 음. 음. 아. 음. 음. 실찬 드리고. 음. 형수님 팬클럽 감사합니다. 음. 음. 와, 이거 맛있겠다. 응? 아프리카를 볼 때는 예를 갖추시고 보세요, 여러분. 알았죠? 예를 갖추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음, 먹고. 음, 먹고. 응? 동그랑땡을 쪼개놨네? 여러분 식사했습니까? 여러분 즐겨찾기 했나요? 여러분 실수하셨나요? 음. 더놓고. 음. 얘를 못 치워. 저 애가 나서 안 지우신다고. 어, 이거 뭐 될 것 같은데? 나 치울 수 있으면 나 치우지. 일부러 안 치운 거 아니네. 그리고 옛날에 우리 중학교 때, 어? 밥 먹을 때, 이렇게 먹었잖아. 그래가지고, 어? 이거, 아, 이거 뭔 사람 있지? 깔때기. 그래갖고 이제 친구들한테 댕기면서 좀 얻어먹고, 어? 깔때기가, 어? 지금 다 안 익었기 때문에, 맘마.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나요? 음. 아직 안 익었어. 아, 아, 씨. 항상 안 익었네. 음. 주말인데 캐스트 구해라고요? 밥 먹고 캐스트 가?
이거 익었나? 음. 근데 무슨 맛이야 이거? 맛있다며. 아무 맛이 안 나. 맵다, 짜다, 안 나. 아, 그래서 무파 맛이야 이거? 없을 무, 무맛. 맛이 없는 거야 이거? 아, 맛있다며. 아, 맛이 하나도 안 나. 무슨 맛이 안 나. 내가 혀가 고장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지금. 물좀 잘했어. 이게, 이게 비금 친 거 있는데 저 밑에 비금에 그, 그걸 더 작게 넣었어. 내가 국물 이제 진한 거 좋아해서. 아, 내가 볼 때 이거는 몰라, 편의점 이거 같이 먹어서 그렇나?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무 맛이다. 무맛. 없을 무. 아, 나는 뭐 시원할 줄 알았더만은 바다, 어? 스프가 딱 빠진 건가? 잘 안 씻긴 거가? 막 그럴 때 있거든. 딱 익고 나면 아, 존나 싱겁네. 딱 했는데 밑에 스프 덩어리가 일이 있어. 개빡치지. 그럴 때 있지. 밑에 이렇게 한번 비보자. 이 정도 비비으면 이제는 스프가 남아있을 수가 없다. 아, 똑같고요. 예, 역시 무맛요. 없을 무. 야, 돈 많은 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야. 그거 오늘 이제 뽑기 해가지고 십 얼마 썼거든요. 이거라도 안 아끼면 뽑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밖에 나가서 별풍 받는 거 오백 개 안 돼. 밖에 나가서 추천 받는 거 천 몇 개밖에 안 되고. 라면 빨아야지. 응? 그냥 뽑기 안 갔으면은 랍스타도 한 개 먹어볼까 하는데, 음. 어, 이미 할당량 다 써붙다. 비스타일님 팬클럽 감사합니다. 어휴. 다음에 짜장면 사야 되겠다. 이거 말고 사실 그 아까 뭐 볶음 그런 거, 음, 그런 거 먹으랬나? 아, 국물도 샀는데 맛이 진짜 약하네. 우리처럼 이제 경상도 스타일은 이게 맛이 약하면 안 돼. 쓰든가 달든가 맵든가. 하...
음. 바로. 아니, 그, 손보다 좀 작게 했는데. 이렇게 진수성찬을 먹어도 가격이 만 칠천, 아, 맥주 샀지? 칠천이, 칠천. 식당 가면 요즘 비싸잖아, 밥 한 그릇. 아, 식당에 비하면 쿨피스, 핫바, 따봉 아닙니까, 이 정도면? 음, 이 정도면 따봉이지. 서울의 밥 한 끼는 제일 싸도 육천 원이거든. 먹을만하면 팔, 구천 원에 한다고. 예. 예, 예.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봐봐. 안 돼. 치울 수가 없어. 봐봐. 쭈꾸미 같은 놈이라도 나도 치우고 싶어. 한 번씩 이렇게 애려놔. 애나면 안 돼. 저 자리에 박혀있어. 리방이야, 리방. 이거 한 개 때문에 리방이 좀 그렇잖아. 아, 먹방 전향료? 이거 십 년 전부터 한 건데. <laughs> 인진이 형이 컵라면 빨 때 바로 또 제가 또 먹방 했죠. 십 년 전에도 먹방이란 단어가 없었어. 예. 오늘 밥이나 먹을까? 예. 그렇게 했지. 로고 만든 거 임시로 쓸까? 알았어. 그럼 두 개 연결시켜줘. 원래 니 만들었던 거 엎으라고. 두 개 연결해서 돌아가는 거 하면 쓰면 되지 뭐. 한 개는 방송국 홍보.
삐었나 쫄쫄. 아저 똥은, 야, 밥 먹는데 똥 얘기라. 어? 어? 아, 우리 농사지는 응사명이, 아, 새벽에 묵직하십니다.
아 장사하자 아 장사하자 먹고 살자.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.
아, 성님께서 또, 또 새벽에도 챙겨주시고, 아, 민트 다섯 개 고맙고, 음, 아, 또 팬클럽이네. 강민트가 국물 다 빨아먹네, 이게. 똥얘기에서 미안 고백아? 이제 의리근이 있구만. 그거 똥 먹는데 밥 얘기 자꾸 하시면, 예, 이제 참 먹기 힘들어요. 제가 또 비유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. 아, 신사동 나부로님의 스티커를 또 대단하다. 자꾸 똥 먹는데 밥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국물이 먹지도 않았는데, 와, 씨야, 이게 뭐. 나 사람들이 자꾸 몰, 몰집한테서, 이제 진짜 몰집을 한 술이 있고, 몰집한 장소가 있는 것 같아. 계속 그렇게 듣게 헷갈리지 않습니까, 이제? 야, 어, 어? 몰집에서 뭐, 언젠가 여러분들 이제 똥 먹는데 밥 얘기하지 말라는 게 친숙해지다 올 거야. 고전 게임으로 갑시다. 빠밤, 빰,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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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제가 옛날 슈퍼마리오 방송에서 인기 많았어. 몇천 명 봤다. 내가 옛날 고전 게임 방송 깔 찾고 있었는데. 슈퍼마리오 쓰리 방송 지금도 내 그 영상이 있을걸? 그 방송 영상란에 정인 오락실 스트리, 스트리트 파이터 많이 했지. 방송도 있었는데. 어...
게임 방송 또 조만간에 고전 게임 방송 한번 더 시원하게 해줘야 되겠구만. 슈퍼마리오, 킹스밸리, 자나크, 갤러그, 로드파이터, 쿵푸, 어? 구니스. 국물 없으면 밥 안 넘어가나요? 꼭 그렇지는 않은데? 국물 있으면 좀 밥 먹기가 좀 술을 쳐. 국물이 이제 좀 뭔가 이제 술을 자주 먹어서인지 이게 좀 시원하게 해장을 한다는 뭐 그런 느낌. 짱짱게 맛있다. 살찐 것 봐. 노른자 이 새끼가. 살 안 쪘어. 이 킬로그램 쪘나? 야, 이 킬로그램 찐 거는 찐 것도 아니지. 나 지금 칠십사 점 오거든? 별로 안 쪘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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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키는 백칠십팔이고. 아, 평균이야, 평균. 어, 평균 그 보니까 내가 딱 평균이더만. 아, 아, 어제는 칠십오 좀 컸어. 오늘 걸어다녔잖아. 음, 가끔씩 커. 백팔십 같아 보인다고? 나 정말이냐? 야, 그거 종합검진 데이터 나오면 보여줄게. 키 몸무게. 사람들이 졸라 안 믿네. 속고만 사셨나? 내가 그거 데이터로 보여줄 테니까 그거 종합검진 내가 지금 한 달 전, 한, 한 삼 주 전에 받았으니까. 아, 배부르다! 아, 똥 누고 싶다. 아, 아, 너무 싶다. 불타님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한시하고 싶다.
랜서트 다운로드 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랜서트 좀 많이 좀 깔아주세요. 여러분들. 요즘도 여기에 데리고 옵니까? 밥 먹고 여자 게스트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 데이트 준비하시고 전화 키시고요. 여자분들. 유튜브 삼 개쯤 구독했다. 와, 까꿍님 같은. 내가 조만간에 유튜브 이벤트 할 거거든? 나 뽑은 피규어나 인형이나 이거 묵직한 걸로 내가 이벤트 할 거야. 댓글, 좋아요, 공유한 사람. 아니면 이번에 소희짱 어플 나오는데 어플 까신 분. 랜덤으로 여러분 인형들하고 피규어하고 뿌리겠습니다. 음. 음, 유튜브 좀 홍보 좀 하려고. 근데 페이스북은 이제 그지 멘토스 몇, 몇 번 했거든요. 음, 멘토스도 이제 사람들 좀 좋아하더라고. 지금 멘토스 뿌린 거면 한 오십 개 넘게 뿌렸지. 아, 면은 맛없어. 국물, 국물. 그 내가 이제 유튜브 그 이벤트 영상 찍으면 유튜브 가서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 이벤트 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소유 떡 먹방고. 떡 먹으라고? 자꾸 떡 먹는데 판매기 할래? 어? 소희와 칠칠사 하자. 뭐야 저거. 와 진짜 거짓말 배 아프다 야. 음, 빨리 먹는 거 봐. 마무리네. 에이, 옛날에 오십 원 했는데 지금 사백 원 하더라. 빙그레에서 만드네. 아, 야, 비타민이 함유돼 있대. 올 며칠이고? 일월 십오일까지네. 내가 달력을 안 봐서. 아, 이 여러분 이제 약간 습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냥 먹으면 괜히 막 보게 되잖아요, 이게. 아, 어. 오늘 십칠이라고? 십오일까지인데.
아, 아, 아.